덤리스 최초 프로의 우승자예요. 에버 250을 치면서 <laughs> 2등과 100핀을 벌리면서 강민환 프로를 그냥 제끼면서 지금 PBA에 톰 도허티가 있다면 KPBA는 심지형 프로가 있습니다.
제꼈다고 맞나요? <laughs> <laughs>
보여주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BOWLING MANIA 엄지엽주입니다. 오늘은 덤리스의 희망, 진짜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을 모셨습니다. 케겔컵 우승의 주역 심지형 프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KPBA 26기 심지형 프로입니다.
아, 프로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려요.
<laughs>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덤리스 동호인으로서 와, 진짜 <laughs> 하우스볼러 중에 요즘 덤리스가 너무 많은데 응원 댓글이 정말 너무 많았어요.
저도 한번 돌려봤었는데 응원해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좀 어안이 벙벙해졌어요. <laughs>
오늘 이제 제가 정석볼링장에 이제 오게 되었는데 올 거라고 예상을 하셨나요?
댓글들에 그런 말들도 좀 많았었고 해서 저도 반신반의하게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있네요.
이 덤리스 프로님이 우승을 했는데 제가 또 우리 영선이 형한테 얘기했죠. 섭외 좀 해달라고. <laughs> 오늘 저는 진짜 너무 팬으로서 진짜 오늘 지금 제가 약간 이 말이 지금 여러분 제가 오늘 말이 안 나와요.
무슨 말을 해야 되죠? <laughs>
네, 항상 이렇습니다. 저희가 이 정석 볼링장, 영등포에 있는 볼링장이잖아요.
네.
여기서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시죠?
전체적으로 저희 직원들이 기계실도 보고 카운터도 보면서 다 같이 하고 있어요. 정확한 한 업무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맞습니다.
멀티플레이어. 이 정석 볼링장에 없으면 안 된다. 내가 없으면 안 된다.
<laughs> 그렇다고 하시죠.
<laughs> 여기 또 영선이 형님의 대한볼링 협회장님, 저랑은 상관없어요.
<laughs>
저는 엄지업주기 때문에 저랑은 상관없는데 영선이 형님 또 대한볼링 협회장님이 여기 또 운영하는 이 JS 볼링장이잖아요.
그죠. <laughs> 아, 네.
정석 볼링장.
네, 맞아요.
혹시 만나보셨었나요?
만나 뵙지는 못했고 이번에 우승했을 때 축하한다고 연락을 한번 주셔서 가지고.
네.
네.
아, 회장님이 자상하시네요. <laughs> 그럼 오늘 정비 패턴은 어떤 걸로 준비되어 있죠?
상주컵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인 이유로 이제 참여를 할 수 없게 됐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번 깔아보는 게 쳐보는 게 어떨까 해서 상주 곶감컵 패턴을 깔아봤습니다.
아, 곶감컵. 아, 이 동호인이 치기에는 이 프로 패턴이 어려운데, 이 우승자님하고 제가 오늘 상당히 긴장을 해가지고, 원래 엄지업주가 볼 3개만 가지고 다니는데요. 오늘은 볼 6개를 가지고 왔어요. <laughs> 40피트라고. 사이드가 좀 늘어진다고.
아, 살짝 늘어진다고.
그 동호인은 또 사이즈 늘어지면 이 불안하거든요. 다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오늘 3판 2선승제 덤리스 최초 우승자 심지형 프로님과 바로 첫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저는 동호인 출신으로서 심지형 프로님한테 이렇게 붙게 되는 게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오늘 도전을 하러 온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3판 2선승제 또 내기가 항상 걸려 있습니다.
그죠. 아,
근데 요즘에 또 코로나 시국인지라 기프티콘을 선물을 해주거든요. 뭐 좋아하세요?
그래도 치킨 아니겠습니까?
치킨 어디 거 좋아하세요?
국내? 아.
굽네요? 얼굴하고 어울려요.
<laughs>
<laughs> 저는 이제 프라닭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프라다, 아, 고급스러운, 역시.
허세가 또 있어가지고 <laughs> 프로님 이기시면 굽네 치킨, 제가 이기면 프라닭으로 치즈볼 추가합니다.
국내 치킨.
<laughs> 그러면 프로님 누구부터 투구를 할까요?
<laughs> 제가 후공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투구하겠습니다. 프로님!
<laughs>
제가 <laughs> 프로를 이기려면 <laughs> 예, 이런 거 해야지.
아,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예. 야,
아, 남았네요. <laughs>
근데 덤리스인데도 안정감이 있으시네요.
최대한 이제 안정감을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죠.
프로를 이기려면 <laughs> 제가 계속 말 걸거든요.
아, 네.
제가 말 계속 걸고 갑자기 막 느낌이 어땠냐 막 물어볼 거예요. 예, 오늘 다 준비되셨죠?
아, 그럼요.
개인기 있으세요?
개인기는 없습니다.
개인기 없어요?
<laughs>
없어요. 지금 우레탄 볼로 치는데도요, 여러분 엄청 돌아요. 40피트라서 어떻게 쳐야 되죠?
저는 최대한 원래 사이드를 좀 좋아해서 사이드를 맞춰 치긴 하는데 사이드가 좀 애매한 상황이라 살짝 좀 안쪽에서 치는 쪽으로 하고 있어요.
네네. 네. 조금 이렇게 살짝 붙여 쳐야.
네, 맞습니다.
아, 그 또 카피하거든요.
<laughs> 29입니다.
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24살이라서 제 형님이라도 불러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laughs> 형님, 제가 형님이 치라는 대로 한번 굴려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커버하고요. 덤리스 하드볼 꼭 필요해요.
필수죠.
왜냐면 회전이 그냥 들어가니까. 볼 보니까 준결승 할 때 쳤던 볼이죠.
아, 네, 맞습니다.
그 에보 250을 쳤던 그 볼. 동호인이 오는데, 아, 저도 최선을 다하거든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아.
아, 영선이 형이. 네.
<laughs>
<laughs>
아오.
지금 안쪽이었는데.
<laughs> 스트라이크 나면 그게 길이죠.
지금 약간 연습을 하면서 라인이 잡혀가는 것 같아요. 둘 다 우레탄 볼로 치고 있잖아요.
네.
저렇게 안쪽을 받아주니까 우레탄 볼로 치는 거잖아요.
세지 않아서 그나마 받아주니까 이제
덤리스 볼러들하고 이런 two hand bowler분들은 진짜 우레탄 공이 어떻게 보면 필수잖아요. 특히 왼손잡이 분들은 더욱 필수잖아요. 그때 우승을 했던 공이 어떤 공이죠?
지금 사용하는 이제 Fast Pitch.
패스트 피치요.
네.
저는 그 영선이 형한테 들었는데 그건 좀 밀린다고 들어가지고 전 안 뚫었었는데 그게 딱 맞으셨었나 봐요.
처음에 원래 피치 블랙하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나마 좀 더 돈다고 해서 케겔컵 때 패턴하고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뚫어서 바로 사용했어요.
했는데 진짜 스트라이크밖에 안 치더라고요.
첫 번째 투구 보겠습니다. 심지형프 스트라이크! 쾌조의 출발.
너무 잘 맞았죠.
거의 뭐 넘사벽이었어요.
<laughs>
2등하고도 핀 차이가 얼마나 났었죠?
거의 100핀 이상 나지 않았나.
야, 이러면은 뭐 인정해야죠. 덤리스 최초 프로의 우승자예요. 지금 PBA에 톰 도허티가 있다면 KPBA는 심지형 프로가 있습니다.
<laughs>
보여주시죠. KPBA는 심지형 프로가 있습니다. 너무 잘 치시네요.
오늘따라 더 잘 되네요.
영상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예전 영상부터 제가 한번 쫙 봤어요. 근데 진짜 많이 좋아지셨더라고요.
많이 달라졌죠.
하루에 연습량이 얼마나 되세요?
요즘은 많이는 못 치는데 처음에 했을 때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5, 6일은 볼만 쳤었던 기억이 있네요.
일주일에 5, 6일은 몇 게임이요?
거의 하루에 한 6, 7게임 치지 않았나.
6, 7게임?
예.
그렇게 많진 않네요. <laughs> 아, 꾸준히 매일매일 1일 1볼링을 거의 실천을 했다.
<laughs> 꾸준히 쌓이다 보니까. 예. 네. 제가 신체적으로 그냥 똥뼈도 아니고 그래서 좀 부상 위험이 좀 많아가지고 많이 한 번에 치는 것보다 이제 꾸준히 치는 걸로 안 다치게.
그러면은 지금 프로 타이틀을 달고 첫 번째 본선 진출이었나요?
본선은 했는데 이제 준결승이 처음이었죠.
아, 준결승이 처음이었는데 준결승에 올라가자마자 바로 에버 250을 치면서 <laughs> 2등과 100핀을 벌리면서 강민환 프로를 그냥 제끼면서 <laughs> 제낀 거죠.
네. 제꼈다고 맞나요? <laughs> 그죠?
<laughs> 제낀 거죠.
<laughs>
이게 얼마였나요?
우승 상금이 2,000.
아, 또 메이저였네요.
맞아. 메이저에서 한 번에 우승해버릴지 몰랐는데 입금되니까 다르더라고요.
아, 이거 왜?
<laughs> 엄청난데요? <laughs>
프로님이 보시기에 이 엄지업조의 이 덤리스 스타일은 어떤가요?
엄청 깔끔하게 치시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KPBA 최초 덤리스 우승자, 예, 심지형 프로님이 저를 인정해 주셨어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여러분. 네. 저거 너무 어려운 핀이에요.
와.
오, 여기 볼링장이 어디죠?
영등포 정석볼링장입니다.
네, 문래동에 있는.
프로님과 저한테 벽이 있네요.
어떤 벽이죠?
완벽.
<laughs>
어!
오.
풀렸어. 이게 제가 아직 동호인이라서 갑자기 풀려버렸어요. 아, 회전을 하나도 못 걸고.
좋아.
아, 걸어 나오실 때 리듬이 있네요.
네.
뭔가 리듬감이 좋으신데 약간 모델 워킹처럼 이렇게 걸어 나오시는데
<laughs> 기분이 좋아가지고.
춤 좀 추세요?
춤은 못 추는데요. 흥은 맞습니다.
네. 흥은 많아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흥이 좀 있으시대요, 여러분. <laughs> 우리 강동현 프로님 재밌게 아주 치고 갔거든요.
Yes, I be your baby.
아우. 아, 레인이 미스를 안 받아줘요, 여러분. 미스를. 아, 저거 영선이 형도 어렵다 그랬어요. 더블이라고. 저거 36탱 50대 50이라고. 우리 형님 또 센스 있으시네. 야, 이 조절하시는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닌데 미스를 했네요.
형님, 조절하지 마세요.
<laughs>
기분 나쁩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저기 <laughs> 형님, 유튜브 각 나왔습니다. 야, 저거 되게 어려운 건데. 기회를 줬을 땐 잡아야 된다라고 우리 또 영선이 형이 항상 얘기해요. 몇 번 안 오거든요, 기회가. 근데 또 우리 프로님한테 기회가 왔을 때 케겔컵 우승! 케겔컵 우승! 문래동 정석볼링장의 자랑. 요 문래동 정석볼링장에 오시면은 우리 심지형 프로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편하게 오셔서 인사 주시면 저도 밝은 인사를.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와. 이번에는 핀이 남을 수가 없었어요. 완벽했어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안정적이시죠? 덤리스가 이 손목의 움직임이 파지가 잘 안 돼서 손목의 움직임이 너무 심하잖아요.
네,
그거를 좀 극복하는 비결이 있을까요?
맞아요. 인터뷰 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백스윙 가는 도중에 이제 무게 때문에 흔들림이 많아지기도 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저는 오른손을 한번 받쳐서 들어가서 좀 안정감을 좀 높여서 하는 쪽으로 하고 있어요.
Two hand인 듯 one hand인 듯 그거 아닌 네 거 아닌 내 거 아닌 그거처럼 제가 얘기하는 거에 다 이렇게 웃어주시니까 저도 텐션이 <laughs> 좋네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또 10핀 제가 이기고 있고.
아, 갑자기 기분이.
아, 기분이요?
<laughs>
오! 오!
오.
오! 진짜 중구난방이네요. <laughs> 공을 어디에다 넣는 거야?
왼쪽 핀은 조금 그래도 커버해요. 오른쪽 핀이 조금 불안해요.
<laughs> 기회가 왔으니 잡아보겠습니다.
아, 기회가 왔을 땐 잡아야죠. 거의 지금 핀까지 동타입니다. 잘하면 서든데스까지도 갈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저 오늘 프라닭 너무 먹고 싶거든요.
<laughs> 힘드네요.
아, 너무 어려운 핀 남았습니다. 일단 커버하고 스트라이크 무조건 만들어내야 혹시 심지형 프로님이 또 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 항상 떨려요. 저 10번 핀은.
50% 아니겠습니까?
형님은 조금 더 높아야죠. 프로니까.
대회에선 높으려고 하는데 평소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게 마음처럼 쉽지 않죠.
<laughs> 우와!
바깥쪽이었는데?
<laughs> 상주 볼링장의 힘 아니겠습니까? <laughs>
일단 졌습니다. 역시 우리 일단은 치고 오시죠.
네.
아까 7프레임에 유튜브 각도 보여주시고 10프레임에 지금 극박한 상황에서 딱 치시면 유튜브 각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지형 프로님 223점, 엄지업조 200점으로 첫 번째 게임은 심지형 프로님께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좀 마음이 편해지네요. 처음에 졌으면은 따라가느라 불편했을 것 같은데 편하네요.
덤리스 최초 KPBA의 우승자 심지형 프로님은 역시 달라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두말 필요 없잖아요. 제가 지면 빨리빨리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아, 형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에요?
오늘따라 더 잘 치고 싶네요.
KPBA 최초 덤리스 우승자 심지형 프로님.
<laughs> 바로 접니다. 와!
어려워, 어려워. 형, 티 안 났어요. 티 안 났어요. 이것까지 좋았어. 지금 이것까지 좋았어. 시청 지속 시간이 늘 것 같거든요.
되게 창피하네요. <laughs>